튜버 근황 이건 뭐야? 나는 좀 무서운 게 30대 김예림 씨 곧 저거 보고 아이디어 얻어서 따라할 것 같은데. 예림씨 요즘 컨텐츠 할 거 없다고 추천받던데 이거 추천해드려야겠다. 좋은데? 아 근데 예림씨는 지금 나이가 나이인지라 이게 압이 딸려가지고 이게 아마 안 집힐 수 있어요. <laughs> 라고 할 뻔? 예림씨가 설마 고소하진 않겠지? <laughs> 아니 볼펜 짚는 압 말하는 거죠. 볼펜. 아니 이게 손이 좀 후달릴 수 있잖아 이렇게. 예림님이 나는 자꾸 영상마다 그 사람들한테 물어보는데 얼굴 이쁘냐고 뭐 닮았냐고 물어보는데 그 사람들이 나 웬디 닮았다고 하는데 난 웬디가 나 잘 그 아이돌을 모르니까 어떻게 생긴지 잘 몰라가지고 쳐봤거든? 솔직히 느낌 조금 있어요. 약간 닮았어. 아 MD 아니에요. MD 말고 웬디요. 예림씨가 MD는 맞긴 한데 그 MD가 아니라 웬디요. 웬디. 야! 준이야 신아, 웬디보다 더 이뻤음 예림씨가 지금 저런 방송 안 하지. 웬 뒤진 년이 있던 건 아니. <laughs> 아 이쁘세요. 이쁘셔. 한녀 평균보단 확실히 나으셔. 웬디인데 무슨 압착 프렉스로 위에서 누른 거 아님? 얜 움파룸파 비율이잖아. 아이 진짜 예림씨한테 못하는 말이 없네 이게. 아무도 이런 채팅 안 쳤는데 지 혼자서 지 하고 싶은 얘기하네. 새끼가 나가 이 새끼네 저거 진짜 아까부터.